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신부님 영명축일 기도. 사랑과 자비가 충만하신 하느님, 신부님의 영명축일을 맞아 영육간의 건강과 사목활동이 주님의 사랑과 은총으로 가득하기를 빕니다. 또한 저희 공동체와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신부님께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모든 활동이 하느님의 뜻 안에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하루하루를 기쁨이 넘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자비로 채워주소서. 저희와 함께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부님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